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각 일주별 일 년 운세 살펴보고 있습니다. 임진일주 이천이십사 년 쏘쏘 보통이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신강 신약으로 보니까요. 신강하면 그 와중에도 유리하고요. 신약하면 좀 불리하고요. 자, 임진일주 이십사 년 갑진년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갑진년 갑목은 식신이고요. 진토는 편관이고요. 식신의 특징은 안정적인 시스템 안에서 내 기량, 역량을 발휘하고 인정받기 원하는 것이고요. 편관은 명예, 권위, 파, 어, 파격, 혁신의 아이콘이죠. 편관이 식신과 같이 들어오면 식신제살이라고 해서 이 편관의 거칠하고 무모한 성정을 식신이 제어해서 반듯하게 명예를 중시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것을 식신제살이라고 하고요. 임수일간은 모두 갑진년이 식신제살이에요. 다만 식신제살의 조건이 있어요. 신약해야 돼요. 왜냐하면 신강하면 도리어 식재관이 용신이 되잖아요. 신강하면 편관이 길신이 되니까 이 식신의 공격이 도리어 일간에게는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간이 신약할 때 식신제살이 고맙구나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임진일주 어때요? 일주만 볼 때는 제살의 조건에 부합이 되는 거죠. 지지 보겠습니다. 지지는 진진자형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체크박스도 볼까요? 첫 번째 진진자형이다. 두 번째 식신제살이다. 세 번째 화개 동착이다. 네 번째 이리 보나 저리 보나 괴강 백호, 이것을 풀어가시는 거죠. 어, 같이 풀어볼까요? 임진을 봉법으로 봐도 진토가 묘잖아요. 수고가 물이 막히는데 묘까지 오니까 더 막힌다, 묻힌다, 답답한 형국이다. 진토가 두 번 있으니까 이쪽 저쪽 다 크로스해 봐도 두 번씩이죠. 식신제살도 두 번, 그리고 신살로 보면 임진, 어, 괴강이 두 번이고 갑진, 백호도 두 번이고, 와, 임진일주 갑진년은 괴강, 백호 완전 음? 자기 주관, 고집 엄청날 거 아니에요. 다만 한 가지, 식신제살이니까 자기 제어가 되는 거죠. 그런데 두둥 식신만 있냐? 아니에요. 지장간 볼게요. 진토 안에 을목이 있어요. 을목도 두 번이죠. 을목은 상관이잖아요. 식신제살로 자기 제어를 하면서도 을목 상관의 이 반항 심리가 계속 튀어나오는 거예요. 어, 참으면서 욱하고 잘해보자 순응하면서도 또 이 기존의 틀을 갑자기 욱 깨고 싶고 그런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요, 만약 신약사주면 신약하니까 순리지향의 백호 괴강인데 그럼에도 X달에, 이따 월운에서 보겠지만 X달에 어떤 충동적인 마음이 급발진으로 오는 것이고요. 어, 만약 신강사주면 이미 세니까 그냥 대놓고 극단적인 백호 괴강일 것이고, 어, 그런데요. 여기서 잠깐. 진진자영이라는 것이요. 토기운이잖아요. 이 토기운인데 토기운 둘이 붙어서 튼튼하게 임수를 제방할 것 같지만 그런데 진진은 실은 진흙 같은 벽인 거예요. 뭔가 허물어지기가 쉽죠. 그래서 반드시 진진은 진흙벽이 굳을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십사 년 임진은 연초부터 뭔가 충동, 충동적인 행동 절대 아니에요. 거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뭔 말이야? 이 말이죠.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임진일주 갑진년 어, 상반기는 기다리고 준비하고 공부하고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명심하십시오. 오각형 이미지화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기운이 인성이 어딘가에 있다면 관성을 필터링해 주니까 더 금상첨화겠죠. 진진자영의 형상이 그렇게 굳은 땅이 아니니까 특히 진토 지장간의 을목이 약한 집안의 진토를 건드려봤자 음? 소득이 결과물이 약할 것이다. 잘 안 풀린다. 어, 그러므로 조급해하지 마시라. 임진일주 이천이십사 년이 어, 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임진일주 이십사 년 갑진년 총평 코멘트 보겠습니다. 일 번 서두르지 마세요. 이 번 기존의 시스템 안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세요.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란 말씀이죠. 어, 월운 보겠습니다. 월운은요, 괴강백호가 많이 들어올 때는 아무래도 신강한 것이 버티는 힘이 좋고요. 월운이 어, 그런 점에서 신약한 사주를 또 보완해주고 있고요. 그래도 X달 잘 챙겨서 조심히 넘기시고요. 언제 조심이냐? 양력 사월, 오월, 칠월, 시월, 십일월, 이십오 년 일월입니다. 사주 전체 대운 같이 챙기시는 거 아시죠? 자, 이십사 년 임진일주 살펴보았습니다. 임수일주 이십사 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달려야죠. <laughs> 달리는 거 싫어하는데 자꾸 제가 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십사 년 제가 좀 건강해지겠네요. <laughs> 바로 오겠습니다. 여기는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입니다.